봉제 인형 리얼 사이즈 가디안. 뭐 하려고 샀을까? 다 멍멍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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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바디필로우가 아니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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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이거를 팔았다니까 여러분들? 오십만 원짜리를? 지금 또 품절이네? 이거 봐봐. 봉제 인형 리얼 사이즈 가디안. 야, 이거 무서워서 집에 어떻게 두냐? 뭐 하려고 샀을까? 뭐 하려고 샀을까? 그러게. 일 점 육 미터래요. 내가 백육십이니까 나랑 비슷한데? 가디안은 백육십 센티미터에 사십팔 킬로그램 걸그룹 몸매다? 그래요. 그래요. 아, 야돈 너무 귀여워. 나 요새 야돈이 너무 좋아. 야. 아니, 개 귀엽네, 이거. <laughs> 야. 이렇게 손가락으로 노는 거 아니야. 야, 야돈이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이응 디귿이더라고요. 야돈, 그 다음에 야돔. 야돔. 애기 나면 이거 이렇게 놀아주라. 근데 이거, 야, 이게 왜 사만 구천 원이야? 이게 사만 구천 원. 실화 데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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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 진짜다. 우와, 이거 뭐야. 아, 크기가 크네. 손가락이 아니네. 우와, 야, 이거 사고 싶다. 갖고 싶다, 이거. 우와, 꽤 컸네. 손가락인 줄. 왜 나는 손가락 인형으로 알았지? 우와. 애들 놀아주기 재밌겠다. 헐, 졸기탱. 와, 아, 이거 탐난다, 살짝. 아, 이게 손가락 인형이다. 이게 손가락 인형. 어, 요렇게. 이게 손가락 인형. 아, 진짜. 와, 너무 갖고 싶다, 이런 거. 꼬리가 생각보다 길었다고? 거의 몸만한데? 저거 가디안에 나 품절됐겠네. 아, 그러겠다. 아! 아, 아, 설마 아니지? 음. 아, 나도 어지러울 것 같잖아. 짱! 광, 광고 아니고요. 일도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올리브영에서 필요해서 샀어요. 나노블럭 아니고 화장품. 화장품인데 뭐냐면은 이게 마스크팩이고 모공 앰플이고 미백 앰플 이어가지고 샀어요. 제가 앰플 없기도 하고 마스크팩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이 친구들 샀는데 이 친구들 사니까 이게 왔어요. 가방! 아, 약간 이렇게 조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넣고 다니는 건데 포켓몬이랑 이브이랑 꼬부기 있어. 약간, 약간 근데 어렸을 때 신발 주머니 같지 않아요?
이렇게. 신발주머니인데 거의? <laughs> 운동하러 가는 미시간냥. 요거 사은품 받아서 나름 나름 뭐 그냥 나쁘지 않다? 이 친구도 이제 저기 걸어놓을게요, 여기. 그래서 요거 사은품으로 받은 거 먼저 커가지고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뭐냐면 메타몽이 들어가서 이걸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앰플은 이렇게 생겼어. 오늘 한번 써봐야겠다. 아, 그 요새 병 같은 거 스티커들 쉽게 떼지라고 이게 떼지네. 비타민씨 이백이니까 한번 써볼게요. 이 친구랑 똑같은 거 두 개. 어! 여기 메타몽이! 메타몽이 그려져 있는데? 대박! 어, 이건 몰랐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 아, 나는 왜냐면은 이것만 보고 샀거든. 이거 보여줄게요. 짜란! 메타몽 헤어핀! 옛날에 메타몽 유행할 때 이거 이거 막 짜팔고 그래가지고 제가 안 샀거든요? 나 이거 지금 한번 해볼까? 어때요? 어때요? <laughs> 아, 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아 너무 귀엽다. 그 다음에는 모공 앰플인데, 음, 이것도 한번 오픈해볼게요. 아니, 근데 다 찌그러져 가지고 와가지고. 얘도 막 이렇게 막 찌그러져 가지고 왔어. 아주 그냥. 여기 보면은 랜덤 증정이야. 근데 내가 살짝 어, 포켓몬 아니면 이브이 갖고 싶었는데 무슨 색 같아요? 꼬부기가 나왔네. 제가 꼬부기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뭐야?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조그만데? 뭐지? 습기, 습기 제거지 종이 같거든? 얘도 일본 놀러가면 동전지갑 써야겠는데? 하차는 꼬부기 가방, 손가방. 컬러는 예쁘다 근데. 그래 뭐 여름 느낌이니까 파란색으로 나쁘지 않아. 그래 그래. 마찬가지로 꼬부기랑 피카츄 모양. 얘, 얘는 코에다 써볼게. 그 미백 앰플 써보고 얘는 모공 앰플이니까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다음 마지막! 마스크팩 키링! 잠만보 키링. 너무 쬐끄만 거 아니야? 난 솔직히 이 정도 좀 바라긴 했거든? 왜냐면 마스크팩이 이따만 하잖아. 그러면 적어도 잠만보가 이 사이즈니까 이만한 키링이 나와야 되지 않나? 아, 정품 피규어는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 잠만보 온열한데? 어, 좀 귀엽다. 요것도 한번 오늘 씻고 한번 붙여볼게요. 어차피 집에 팩 많으면은 엄마 해드리고 막 서로 쓰면서 금방 써가지고 그냥 팩도 샀거든. 근데 좀 비싸게 산 것 같아. 여섯 개인데 이만 원에 쓴 것 같은데? 콜라겐 마스크라 그런가? 너무 비싸게 주고 괜히 샀나?
키링값이 오천 원이래. 시불. 시불탱! 근데 이게 메인이긴 하지, 그지? 어. 아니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사촌동생 좋아하면은 줘야겠다. 이렇게 메타몽, 어, 꼬부기, 잠만보 키링 언박싱 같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끝! 짜잔! 안돼! 메타몽이나! <laughs> 저렇게 생긴, 어, 예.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따라큐가 피카츄를 따라하잖아. 얘 작품명은 뭐냐면 피카츄를 따라한 따라큐를 따라한 메타몽이야. 메타몽. 쟤도 메타 메타몽인데 메타몽 메타 메타몽 몽 메타 메타몽 몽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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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몽.